국민연금 개혁안이 곧 발표됩니다. 과연 이번 개혁안에는 어떤 내용이 담겨 있을까요? 정부가 곧 발표할 국민연금 개혁안의 핵심은 무엇일까요? 구독자님들이 생각하는 국민연금의 올바른 개혁 방향은 어떤 건가요? 이러한 내용들 댓글로 많이 남겨주셔서 서로 의견을 공유했으면 합니다. 안녕하세요. 볼견복지부입니다. 그럼 시청하시면서 구독과 좋아요로 볼견복지부를 응원해주세요. 그럼 국민연금 개혁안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장기적인 인구 구조와 경제 여건 변화에 대응하기 위한 근본적인 연금 구조 개혁이 이번 국민연금 개혁의 핵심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들이 포함될까요? 먼저 노후 소득 보장 수준을 높이는 방안이 있습니다. 명목소득 대체율을 조정하되 기초연금, 퇴직연금 등 다층 노후소득 보장 체계와 연계해 검토한다고 하는데요. 이는 우리의 노후 생활과 직결되는 중요한 부분이겠죠. 청년 세대를 위한 혜택도 강화된다고 합니다. 그럼 이 사항들은 어떤 내용일까요? 출산이나 군복무와 같이 사회적으로 가치 있는 활동에 대한 보상이 확대될 전망입니다. 참고로 크레딧 제도는 일정 조건이 되는 경우 연금을 수급하는 시기에 해당 조건에 따라 추가 가입 기간을 인정해주는 제도입니다. 특히 출산 크레딧을 첫째 아이부터 적용하는 방안이 검토되고 있다고 하네요. 또한 군복무 크레딧의 경우 현재 6개월인 적용 기간을 군복무 전체 기간으로 확대하는 방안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는 저출산 문제 해결에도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에 재정 안정화 방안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발표할 것으로 예상되는 개혁안에는 세대별 보험료 인상 차등이나 자동 재정 안정화 장치 등이 포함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런 방안들이 과연 효과적일지 또 국민들의 부담은 어느 정도로 늘어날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개혁안의 주요 특징은 무엇일까요? 크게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째, 국민연금을 지속 가능한 제도로 개편하기 위한 구체적인 개혁 과제를 제시했다는 점입니다. 둘째, 노후소득 보장, 세대 형평성과 국민 신뢰 제고, 재정 안정화, 기금 운영 개선, 다층 노후소득 보장 등 5개 분야에 걸쳐 15개 과제를 제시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미래 준비를 위한 사회적 공론화 과제를 제안했다는 점입니다. 정부의 연금 개혁안 발표 이후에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국회 차원의 논의에서 주로 다뤄졌던 소득 대체율과 연금 보험료율을 바꾸는 모수개혁이 아닌 국민연금제도 틀 자체를 바꾸는 개혁인 만큼 치열한 논쟁이 발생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20대에서 30대 청년층의 국민연금 보험료 인상은 매년 0.5%씩 올리지만 중장년, 즉 연금 받는 시기가 가까워지는 세대에게는 매년 1%씩 연금 보험료를 올리는 방안을 검토 중인 만큼 많은 논란과 반발이 생길 것으로 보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 어떤 결론이 날지 주목해 볼 필요가 있겠죠. 국민연금 개혁은 우리 사회 미래와 직결된 중요한 문제입니다. 정부의 개혁안 발표를 시작으로 본격적인 사회적 논쟁이 이루어질 텐데요. 우리 모두가 지금보다 더 관심을 가져야 하지 않을까요? 여러분은 이번 국민연금 개혁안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우리의 노후와 직결된 문제인 만큼 앞으로의 진행 상황을 함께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국민연금 개혁안 발표와 관련한 내용을 말씀드렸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볼견복지부였습니다. 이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